부, 부르셨어요? 아, 이거 저 주는 거예요? 치, 이런 건 나한테만 시킨다니깐. 프로젝트 발키리. 아, 없네. 여기 갱신이요. 또 없어. 여기 한 번 더 갱신할게요. 헉, 신비의 소환서. 이것도 사는 게 맞겠지? 저기, 이거 살게요. 여기, 여기요. 저기, 갱신, 갱신, 갱신! 아, 또 신비의 소환서야. 대체 몇 장째야? 어, 아니에요. 여기 다시 갱신할게요. 아, 아, 이러다가 마나석이 먼저 바닥나겠어. 아저씨, 귀여운 저를 봐서라도 조금 싸게 해줄 순 없을까요? 갱신이요. 드디어 나왔어. 아이, 그런데 아직도 비담 조각은 나오지 않았잖아. 아, 아저씨, 비담 조각 딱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? 이, 이 방법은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. 으, 흐, 흐.
바네사.
요즘 날씨가 덥죠? 저, 저도 그래서.
그건 진짜 추해.
갱신이요. 아, 마나석이 떨어지기 전에 다 모았다. 와, 아슬아슬했어. 소환사님, 준비 끝났어요. 이렇게까지 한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. 서머너즈 워는 이런 게임이랍니다. 네?